오늘은 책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리는 이 그림 중에 잘못된 부분이 몇 군데나 있는지 찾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심수환의 그리다입니다. 이 사진처럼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쪽의 넓이가 가로는 짧고 세로가 긴 모양입니다. 그리고 바닥이 평평하고요. 보시면서 몇 군데나 잘못되었는지 찾아보셨나요? 책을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영상은 책을 눈높이가 조금 높은 앞에서 본 모습입니다. 지난 시간에 보는 법이 중요하다고 말했는데 오늘은 보는 법 중에서 눈높이에 따라 보이는 것이 달라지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로가 길고 가로가 짧은 이 책이 우리가 아는 책의 기본 형태입니다. 그래서 책을 그리려고 하면 이 형태가 책의 기본적인 이미지로 우리 머릿속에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물체는 보는 각도에 따라 형태가 다 달라집니다. 그 이유는 가까운 것은 크고 먼 것은 작게 보이는 우리 눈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높이가 높을수록 책은 더 길게 보이고 눈높이가 낮을수록 책의 길이가 더 짧게 보일 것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아는 사각형의 책은 네 모서리가 모두 직각인데 눈높이가 다른 책의 그림은 모서리가 하나도 직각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그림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책의 도식과 달라서 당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림을 잘 그리려면 잘 보는 법을 알아야 잘 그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다른 교과와 마찬가지로 배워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연필을 수평으로 잡고 물체의 모서리에 대면 양면의 기울기를 알 수 있습니다. 넓이를 재는 것도 같습니다. 좁은 면에서 잰 크기를 그대로 넓은 면에 갖다 대고 몇 배가 되는지 재어봅니다. 그 다음에 연필로 잰 비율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의 형태가 아니라 지금 내 눈에 보이는 형태를 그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림은 끊임없이 관찰해서 넓이나 길이와 기울기의 비례를 잘 보고 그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림은 재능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이런 과정을 교육과정에서 제대로 배우지 못하셨으니 모두가 그림에 자신 없어 하는 것이죠. 육면체를 그리는 것은 가장 기본이므로 우선 주변에 있는 물체 중에서 간단한 육면체를 찾아서 한번 그려보십시오. 이것만 잘 그려도 그림의 많은 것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자, 완성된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육면체가 옆면에 보인다는 것은 내가 물체의 정면을 보고 있지 않다는 말이지요. 그러면 당연히 수평에서 비스듬하게 비껴 앉아 있다는 말입니다. 육면체 그릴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옆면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정면으로 그리는 것입니다.
실제 육면체 옆면과 앞면의 넓이는 거의 비슷하지만 지금 눈으로 보는 크기는 옆면 넓이를 일이라 할 때 앞면은 네 배의 넓이가 됩니다. 이번에는 컵을 그려보겠습니다. 아는 것과 보이는 것의 차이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도구를 이용해서 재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지요. 세로에 비해 가로가 두 배로 큽니다. 원을 그리려면 먼저 사각형을 그려야 됩니다. 완전한 원은 정사각형을 그리면 되지만 지금 보이는 컵의 원은 가로가 세로의 두 배인 원이니까 가로 이, 세로 일인 직사각형을 먼저 그려줍니다. 사각형에 내접하는 원을 그리려면 양 모서리를 연결하는 대각선을 그려주면 되지요. 그래서 양쪽 대각선이 마주치는 점이 중심이 됩니다. 다시 중심을 지나는 가로선과 세로선을 그으면 그게 바로 원의 지름이 됩니다. 그리고 지름을 지나는 둥근 호를 연결해서 그려주면은 그것이 원이 되는 것입니다. 컵의 옆면도 마저 그려줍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천천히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일 대이 비율의 원을 그려주고 원의 두께도 그려줍니다. 옆면과 손잡이도 그려주고요.
자, 다시 한번 두께 강조 드립니다. 입체감을 내는 데는 두께를 나타내지 않으면 입체감이 나지 않습니다. 손잡이에도 두께가 있습니다. 자, 세로가 일이고 가로가 두 배로 넓은 원이 만들어졌죠. 자, 이것을 잘 모르면은 이런 형태의 컵을 그리게 되죠. 자, 이제 차이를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처음에 그렸던 책 그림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눈높이에 따른 책의 형태 변화를 한번 보십시오. 영상에 보이는 책 앞에 있는 유리는 구도틀입니다. 앞에 이렇게 구도틀을 놓고 보이는 형태의 윤곽을 따라 그려봅니다. 여러분들은 구도틀이 없더라도 집에서 창문 앞에 서서 밖에 보이는 풍경을 이런 방법으로 그려보아도 좋습니다. 자, 보셨나요? 좀 엉성하긴 하지만은 구도틀을 통해서 본 책의 윤곽선을 따라 그린 그림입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배운 재는 방법으로 또 그려보겠습니다. 가로 넓이가 세로 길이의 약 세 배가량 넓은 거죠. 오늘 영상 앞부분에 그렸던 그림과 다른 점이 무엇인지 한번 보십시오. 아는 대로 그리는 것은 세로가 더 길고 가로가 더 짧은 형태였는데, 지금 보이는 대로 그린 그림은 그런 머릿속의 관념을 깨고 눈높이에 따라 달라지는 형태를 그린 것입니다. 차이를 이해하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